간은 침묵의 장기로 불립니다. 신경세포가 적어 절반 이상이 손상돼야 통증이 발생합니다. 간암 환자 대부분은 기저 간경변증을 앓고 있습니다. 간암의 정확한 판독을 위해 환자의 조직을 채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조직 검사 시 출혈의 위험성이 높아 상당한 위험을 부담해야 합니다. 최근 엑소좀을 이용해 혈액 검사만으로 암을 진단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여러 세포에서 생산되는 작은 세포외 소포체의 일종인 엑소좀은 암을 비롯한 여러 가지 질환에 대한 바이오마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연구팀은 간암 바이오마커로 활용이 가능한 간암 진단용 조성물을 발명했습니다. 연구팀은 간암 세포가 분비하는 엑소좀 내부의 lncRNA를 분석해 간암 엑소좀에서 특이적으로 과발현하는 lncRNA를 발굴했습니다. 이를 활용해 혈청 바이오마커 및 간암 진단 조성물을 제조했습니다. 아주대학교 병원 간암 환자들의 혈액을 확보해 실험한 결과 소량의 혈액만으로도 상당히 우수한 특이도를 나타냈습니다. 즉, 본 기술은 진단의 정확성과 간편성, 그리고 경제성에 우수한 효과가 있습니다. 간암처럼 조직검사에 따른 위험이 큰 질환군에서 유용한 진단 바이오마커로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